크리스천들이 성령으로 눈을 열어 신적인 세계에 대해 박식하기를 원하십니다. 제가 지난 25년이 넘도록 성령 치유 목회를 하면서 체험한 바로는 우리 크리스천들이 신적인 세계에 대해서 무지하게 당하는 고통이 많다라는 겁니다. 신적인 세계 조금만 알았더라면 그런 불필요한 고생을 하지 않았을 겁니다. 예수를 믿었다고 하나 보이는 면만 가지고 판단하고 조차하여 불필요한 고생을 하다가 저에게 찾아오셔서 순식간으로 기적까지 치유돼 해결되는 사례가 많았습니다. 근데 제가 처음부터 이렇게 영적인 신적인 면을 깨달은 건 아닙니다. 성령 치유 사역과 내면 치유 사역을 삶을 살아오면서 상당한 시간 흐르고 고통도 받고 시행착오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성령치유 사역이 마음대로 되지 않고 삶이 어려워서 원인을 알아내기 위하여 성경을 읽고 여러분들의 기록한 영적인 서적들이 있고, 왜 성령치유 사역이 제 마음대로 되지 않고 어떤 성도는 쉽게 치유되고 어떤 성도는 아무리 애를 써서 말씀을 전하고 안수기도를 하면 치유가 되는가 싶다고 재발하고 왜 완전히 치유가 되지 않는가 하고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성도를 치유하는데 안수기도하면 며칠은 괜찮았는데 다시 재발하는 것입니다. 몇 번은 기도를 해주고 치유가 되었다고 믿었는데 또 재발하고 도저히 완전 치유가 되지 않고 계속 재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열심히 힘을 들여서 안수기도를 하고 축사를 해도 며칠이 지나면 다시 재발하는 것입니까? 그러면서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그러자 이런 감동이 왔어요. 저보다 이런 사역을 많이 하시는 분에 물어보자 하고 이리저리 수소문 해가지고 영적인 사역하는 목사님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그 목사님에게 봉고차를 4시간 좀 몰고 가서 집회를 참석하고 상당히 헌금을 하고 상담을 요청하여 질문을 했습니다. 목사님 왜 안수기도 하면 며칠은 괜찮은데 다시 재발하는 것입니까? 하고 물었더니 목사님 그걸 터득하시려면 상당한 기간이 경과돼야 하고 많은 시행착오를 겪어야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인간의 문제는 원인이 있습니다. 원인이 무엇인지 알고 원인을 제거해야 완전치유가 되는 것입니다. 원인은 성령님의 기도를 하면 알려주십니다. 제가 이렇다고 하면 그렇게만 하시니까 사역을 하시는 동안 계속적으로 성령과 대화하세요. 그러면 성령께서 그때그때 필요한 레마 치유를 하는데 꼭 필요한 성령님이 알려주시는 말씀이나 지혜나 조치사항을 알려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레마 말씀의 검을 가지고 성령 치유나 축사를 하다가 보면 배후에 신적인 세계의 결부가 있다는 걸 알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고 꼭 배후에 신적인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고 정신적인 문제도 있을 수가 있고 마음의 상처도 있을 수가 있고 여러 가지 알지 못하는 육적인 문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원인을 제거하고 성령 치유를 해야 되고 축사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령 치유 사역이나 축사 사역은 능력이 있다고 아무나 다 하는 것이 아니고 먼저 자신을 치유를 받아봐야 되고 자신을 보는 눈이 열려야 되고 여러 가지 영적 원리와 내적 치유도 혈통의 대물림도 내면세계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직감적으로 떠오른 생각이, 아, 모든 문제 뒤에는 원인이 있다. 원인이 무엇인지 알고 원인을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지혜와 권세를 사용하면 치유가 되게 쉽게 되겠구나 하고 생각하여 신적인 세계에 관심을 가지고 연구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바르게 알고 사역하려고 내적 치유도 1년이나 받으러 다니고 이것저것 넉넉하게 받으러 다닌 것이지만 그러다가 성령의 강한 불도 받고 여러 가지 신적인 체험도 했습니다. 이렇게 신적인 세계를 깨닫고 보니 제가 그때까지 성령 치유 사역을 한 것은 엉터리 사역을 한 것이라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삶에도 어려움이 있었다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성도님이나 목회자나 할 것 없이 신적인 세계를 모르면 안 됩니다. 신적인 세계를 모르니까 모든 문제를 세상 사람과 같이 보이는 현상만 가지고 해결하려고 하니 풀리지 않고 치유도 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이는 현상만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반드시 한 차원 더 깊은 보이지 않는 배후의 신적인 세계 염두에 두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부디 이 말씀을 통해서 신적인 세계가 열리고 신적인 세계를 알아서 하나님의 군사답게 성령의 권능을 가지고 백전백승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우리가 성도가 왜 신적인 세계를 알면 성공할 수 있는가 하나하나 생각해 보려 했습니다. 첫째, 르비딤의 사건을 예를 들 수가 있습니다. 예수를 믿은 우리는 하나님의 권능을 받아 마귀의 귀신과 싸워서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모세의 인도를 받아 300만 이스라엘 백성이 430년 종살이하던 애굽에서 해방되어 나왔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의 복음은 해방의 복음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끊임없이 속박 가운데서 해방시켜 주시는 겁니다. 430년 동안 애굽의 종살이에서 온갖 고통과 괴로움을 당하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부르짖으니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어 그들을 해방시켜서 그들을 이끌어 젖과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가던 중에 르비딤이라는 곳에 이르렀습니다. 르비딤에 이르자 그곳에 있는 아말렉 사람들이 나와서 이스라엘을 쳤습니다. 기나긴 사막의 길을 여행하는 동안 지치고 피곤하고 목마르고 괴로웠는데 이제 아말렉 가서 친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말하기를 너는 군대를 동원해서 내일 평지에 나가서 아말렉을 데려가 싸워라. 나는 아론과 훌을 데리고 그 전쟁터가 내려다보는 산에 올라가서 지팡이를 들고 손을 들어 기도할 테니 싸우라 그랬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권능이 있어야 아말렉을 이길 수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 다음날 여호수아는 군대를 거느리고 아말렉을 대적하여 평지에 나가서 전쟁에 붙었습니다. 그때 모세는 아론과 훌을 데리고 그 들판을 내려보는 산에 올라가서 하늘을 향하여 높이 지팡이를 들고 손을 들어 기도했습니다. 모세가 기도하자 하늘문이 열리고 하늘에 강한 바람 같은 성령의 권능이 임하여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군대들은 용기 백배하여 큰 힘을 얻어 나가 아말렉을 밀고 밀쳐서 승리했습니다. 그러나 모세가 팔이 아파서 팔을 내리고 기도를 쉬다 아말렉이 다시 힘을 얻어 이스라엘 진을 치매 이스라엘 백성이 후퇴하고 많은 손해를 입었습니다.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졌습니다. 이것이 몇 번이나 계속 되었습니다. 그때마다 전쟁터의 아비규환의 비극적인 장면이 일어났습니다. 그러자 아론과 훌이 모세를 돌 위에 얹어놓고 한쪽 팔은 아론이 들고 한쪽 팔은 훌이 들고 해가 질 때까지 계속 손을 들고 하나님의 부르짖으며 하나님의 성령이 계속 이스라엘을 위해서 역사하니까 아말렉이 져서 이스라엘이 큰 승리를 얻어 전리품을 가지고 의양양하게 진으로 돌아올 수 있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원수와 대적한 싸움의 승패는 그들의 전쟁이 얼마나 잘하느냐, 무기가 얼마나 좋으냐에 있지 않고 그들의 배후의 기도, 마귀 귀신의 힘을 이겼느냐 이기지 않았느냐에 달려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느냐 일어나지 않느냐에 달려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 사도는 말하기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 인간에 대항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와 권세와 이 세상 어둠의 주관자들과 공중의 권세 잡은 악영들 대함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우리의 힘만으로는 마귀 귀신을 이길 수 없습니다. 모세가 손을 들어 기도하여 하나님의 권능이 나에게 와야 마귀 귀신과 싸워서 이길 수가 있습니다. 솔직히 욥의 고난과 비극을 통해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욥의 비극을 보세요. 욥의 비극적인 현실적인 것입니다. 그러나 욥의 비극은 현실은 바로 그 배후에 영적인 사건이 일어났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큰 바람이 불어서 욥의 자녀들 마탱을 집에서 잔치를 벌이다가 집이 무너져 몰사했습니다. 일곱 아들과 세 딸이 한꺼번에 죽었으니 욥이 당한 비극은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꿈이 아닙니다. 현실적인 사건이었어요. 그뿐만 아니라 적들이 공격와서 짐승들을 빼앗고 벼락으로 양떼를 다 잃었습니다. 3,000마리의 양떼가 적군들이 다 빼앗기고 5,000개의 소와 500개의 암나기도 적들이 와서 다 빼앗아 갔습니다. 그 양을 치는데 갑자기 먹구름이 다가오더니 소나기가 쏟아지며 벼락에 떨어져서 양 3,000마리가 순식간에 불타버리고 만 것입니다. 비극에 비극이 다가왔습니다. 거기에다가 설상가상으로 욥은 온몸이 병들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의원과 모든 약에 소용이 없었어요. 그는 동네에서 쫓겨났습니다. 문둥병 환자이기 때문에. 그는 무더기에 앉아서 혼자 기와장으로 그 몸, 병든 몸을 긋고 있었어요. 그럴 때 그 아내가 와서 말했습니다. 너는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어라. 그것은 마귀가 아내를 이용하여 욥을 시험한 것을, 그리고 그 친지들이 와서 욥을 온갖 말로 괴롭혔습니다. 이런 것들은 현실적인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배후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도록 한 사건을 보여주고 있으니, 마귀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욥을 참사한 결과 욥이 마귀에게 내어주매 마귀가 와서 욥을 치매 욥에게 이와 같은 비참한 일이 일어난 겁니다. 그러므로 현실적으로 욥에게 일어난 비극적인 사건은 눈에 안 보이는 배후에 마귀가 돌이켜 죽이고 멸망시키는 역사가 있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현실에 다가오는 여러 가지 문제를 현실로서 해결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현실에 배후에 있는 마귀와 귀신의 역사를 우리가 기도와 믿음으로 제거하지 않으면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이깁니다. 하나님께 부르짖는 사람이 이깁니다. 모두 다 신들의 세계를 보는 눈을 열고 귀신들을 잘 분별하고 왜 내한테 문제가 왔는데 뭐 때문에 왔는가 알고 해결하여 하늘의 복을 받으며 승리하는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